민주당 이 얘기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박선원 의원이라고 있는데요.
네.
민주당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하는 뭐 메모가 공개가 되면서 그걸 뭐 추천했다 이렇게 인정은 했어요. 근데 갑자기 좀 국민의힘에서는 언제부터 미국을 이렇게 챙겼다고 트럼프 대통령을 후보로까지 추천하냐 뭐 이런 지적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 노벨 평화상 얘기는 선생님이 가장 먼저 언급하신 것 같은데요.
예, 저는 어, 아마 이 주 전이었죠.
예. 네.
어, 그때 윤석열 대통령은 구치소에 계시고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식 하는데 우리 대통령이 가장 가까운 우방으로서 트럼프 대통령 바로 옆에서 가서 한미동맹 강화 취임 축하한다 라고 했어야 되는데 대통령이 못 가고 있잖아요.
예. 네. 예.
너무 안쓰러워서 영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보낸 편지를 보냈어요.
예.
우리 민, 우리 대한민국 민주주의고 우리 국민들은 굉장히 높은 민주의식을 가지고 계시다. 따라서 우리 스스로 윤석열 대통령 복귀시킬 것이다.
네.
평화적인 방법으로. 그러면은 빨리 정상회담 해주고 그리고 어, 우리 주한미군 그 주둔에 대해서 어, 미군들에 대해서 격려도 해주시고 한국 방문하든지 해서 정상회담에서 빨리 우리나라의 평화, 동북아 나아가 동북아 평화, 세계 평화를 위해서 같이 애써 주십시오.
예. 예.
그래서 재임 기간에 트럼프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이 함께 노벨 평화상을 받기를 소망합니다라는 제가 편지를 보냈잖아요.
예.
영상으로요.
네.
그런데 갑자기 이 주 지나가 지금 깜짝 놀랐어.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 예.
민주당에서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에게 노벨 평화상 받을 수 있다 이러잖아요.
예.
저는 이러니까 민주당이 또 국민의 불신을 자초하는 거야.
예.
아니 정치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정치라는 것은 가장 원칙이 뭐냐면은 제가 초등학생, 고등학생 가르친 원칙이 정치라 특정 당이 있으면은 그 당의 당론이, 당의 원칙이 있어요.
예.
당규가 있고 우리 당은 국민 여러분 진보냐 보수 이런 쪽으로 갈 거고 경제는 시장 경제로 갑니다.
음.
아니면 사회주의로 갑니다.
예.
사회는 복지사회로 갑니다.
네.
정치는 자유민주 이런 걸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과 철학과 신념에 근거해서 정치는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신념대로 똑바로 가면 국민들이 아 나는 이 당이 더 신뢰가 간다. 내가 생각하는 이 당이 더 좋다. 이래서 이제 바른 이제 민주 이제화가 돼가잖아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 하는 거 보면은 왔다 갔다 해요.
음. 네.
얼마 전까지는 후쿠시마 뭐 이제 오염수 때문에 있잖아 막 그렇게 친일 막 이렇게 매도했다가 어느 순간 또 일본하고 잘 지내다 또 이야기하고 있고 중국하고 뭐 세 센티미터 뭐니 하는 말로 하다가 갑자기 미국하고 가야 됩니다.
예. 근데 그거를 예.
이러니까 국민들이 이건 아니잖아.
음.
불신을 스스로 자초하고 있고 지금 얼마 전에 야당에서 뭘 결정했냐면 지금 우리는 미국하고도 잘 지낼 거고 일본하고도 잘 지낼 거고 그 다음에 그 여러 기업을 기업가에 대해서 존중하는 있잖아요.
네. 예.
이런 법도 제정할 거다는데 그게 누가 했는 건지 아세요? 윤석열 대통령이 다 해고자 했던 거야.
예.
그때는 계속해서 반대 반대 반대하다 지금은 어느 순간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야.
음.
그럼 그 말은 옳았다는 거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예.
그러면 적어도 지지를 받으려면 그때 윤석열 대통령 하고자 해서 잘하는 것은 야당이라도 국익을 위해서 어?
예.
지지해주고 동의해주는 게 맞잖아요. 그때는 무조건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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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하다가 지금 어느 순간 휙 돌아서가지고 국민들이 등 돌리니까 아이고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정책을 그대로 쓰려는 거야.
음. 예. 네.
윤석열 대통령 정책이 옳았다는 거야.
음.
이러니까 민주당 스스로도 너무 불신을 가져오고 이런 어, 사람이 특히 박 있잖아요.
예.
제가 조사해봤어. 국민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예.
제가 박선원인지 뭐 이 사람 누군지 제가 어떻게 압니까?
네.
관심도 없었고.
박선원 의원.
박선원 의원 이제 찾아보니까 이 사람이 팔십오 년도에 뭔 일 했는지 아세요?
예.
미문화원 점거했는 사람이야.
예. 음.
미문화원 점거해서 삼 년, 삼 년 그, 그 있잖아요. 선고받은 사람이에요.
예.
반미주의자래.
네.
그것도 언론에 나온 표현을 그대로 쓰면 강성 반미주의자야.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저 찾아보니 이런 것도 있대. 국회의원이니까. 국회에서 국방위 소속이래요. 그래서 합참의장을 불렀대요.
예.
합참의장 불러가지고 뭘 물었냐면은 합참의장실이 몇 층에 있냐?
네.
그 요원들은 건물 어디에 있냐 물었어요. 이거는 국가 기밀이에요.
네.
예? 어떻게 국민이 다 보고 있는 그 청문 있잖아요. 그 대정부 질문이나 국방위에서.
음.
그래서 그때 어떤 의원이 아 그건 안 됩니다.
예.
그, 그, 저는 그때 완전히 이 사람에 대해서 영상을 보는 순간 이 사람 뭐지? 국회의원 맞나?
네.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맞는가에 대해서 의심스러워졌어요.
예.
왜냐하면 그 국가 기밀을 보호해야 될 거잖아. 이거는. 근데 합참의장실 몇 층에 있냐?
네.
어? 국민 여러분, 이게 박선원 의원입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히 검색해 보시면 다 알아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아, 이 사람이 했는 거 보면 아 너무 의심스러운 게 많아요. 그런 사람이 국정원 차장했더라고.
네.
문재인 정부 때.
예.
이러면 어? 아 라고 또 많은 이공삼공 애들은 또 계몽이 되고 알게 될 겁니다.
음. 예.
이런 사람이 갑자기 어, 트럼프하고 트럼프가 노벨 받는다 하면 국민들이 또 쇼한다고 보는 거죠.
음. 예.
이거는 국민의 나쁜 게 아니라 쥐 스스로 야당 스스로 지금 자꾸 불신을 초래하는 거잖아요.
음.
아까 말한 정치를 일하면 안 돼요.
예. 물론 뭐 과거에 반미주의자였다고 해서 지금도 반미일 것이다 뭐 그러진 않을 거고 또 뭐 전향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지금의 성향은 또 알 수 없으니까 뭐 과거 이력이 예.
사람은요 말이 아니라 삶과, 삶과 행동으로 증명되는 거예요.
예.
그게 신뢰 아니에요?
음.
말은 그 이제 행동으로 그렇게 해놓고 미문화원 점령하고 반미주의 하다가 지금은 미국주 이러면 좀요.
예. 네. 음.
뭐 전향했다 치고 좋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일어나고 있고 그럼 합참의장에 대해서 왜 그랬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서 유튜브 요즘 영상 많아요.
예. 네.
박선원 의원 한번 쳐보세요.
예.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런 역할을 해요.
예.
새로운 자료를 찾아와서 뭐 주장하는 게 아니고 국민 상식선에서 에?
네. 음.
야 이런 사람이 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평화로 간다 노벨 가면 누가 신뢰하겠냐고요.
예.
국민들이 판단하시겠죠.
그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리고 싶은데 그 지난번에 나오셔가지고 전한길 쌤이 이준석 의원에 대해서 예, 했던 얘기를 또 이준석 의원이 받아서 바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전형적인 꼰대질이다.
네, 뭐 꼰대라 하든 아까 뭐 내 동료 강사들도 저보고 어?
예.
뭐 수, 뭐라 하더라 뭐 하여튼 동료가 어쩌다 하는데 그거는 각자 의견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라고. 저는 언급하기가 싫어요. 왠지 아세요?
예.
요즘 전한길이가 하도 이슈가 되니까 전한길을 물고 들어가서 자기의 그, 이, 그 국면 전환으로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현재 이준석 의원 저는 뭐, 어, 뭐, 뭐 말을 제가 평가할 위치는 아닙니다만 이준석은 그 당이 안에 지금 뭐가 돼 있어요, 지금.
예. 예.
허은아 대표하고 지금 이제 뭐 분당 위기가 갔더만.
네.
그러니까 집안 싸움도 정리 안 하고 지금 현재 이러니까 자꾸 전한길을 끌어들이는 것 같은 느낌 들어요. 저는 이준석하고 싸우거나 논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분하고는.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삼월 일일까지만 탄핵 반대 집회 나서겠다라고 밝히셨는데, 그럼 삼월 일일 이후에는 저희가 볼 수 없는 건가요?
저도 지금 고민입니다. 예, 집에서 그 반발, 반발이 심합니다.
예.
방송 활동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마 다음 주 되면 이제 방송 활동은 왜냐하면 어, 집에서 아내가 <laughs> 어, 싫어하죠, 당연히요.
예. 싫어하세요, 이런 걸?
왜냐하면 국민들을 위해서 한다 하지만 집에서는 지금 현재 막 사설 경호원 스마트워치 차고 다니죠. 경찰 저거 하지요.
예.
또 뭐 폭탄 테러 이런 이야기도 막 있으니까 당연히 불안하죠. 기존처럼 조용히 돈 잘 벌고 존경받고 인기 많던 어?
네. 남편으로 돌아갔으면.
남편인데 갑자기 지금 어? 막 이러는 거에 대해서 불안하죠.
예.
그래서 저보고 집회 참가는 약속은 지켜야 되거든, 사람이요.
네.
약속을 제가 삼일절 날이 마지막 집회예요. 이번 주말이 대구 동대구역에서 이번 주말, 다음 주말이 광주, 그 다음 그 다음 주가 대전, 그 마지막 주자 삼월 첫째 삼일절 날이 서울이거든요.
예. 네. 네.
그까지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가고 방송 활동은 어, 다, 이번 다음 주까지만 끝이에요.
예. 음.
그래서 어, 그렇고, 그래서 저는 어, 이 기회에 국민 여러분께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 뒤로 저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제가 이공삼공 세대들 가르쳤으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기울어지면 안 된다, 무너지면 안 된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정치적으로 자유민주주의로 가야 된다.
예.
경제, 경제적으로 기업가와 근로자를 다 존중하는 시장 경제체제로 가야 된다. 사회는 복지사회로 가야 된다. 그런 거에 대해서 국방, 외교, 노동, 교육, 보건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젠다를 제시해주고, 그래서 제가 어, 도산안창호에서 했던 것처럼 청년들에게 이렇게 가는 게 어떻겠니에 대해서 제시해주고 어, 기울이지 않도록 하는 게 제 역할로 생각합니다.
네. 음.
강사로서.
예.
예.
알겠습니다. 잡힌 것까지 하신다고 하는데 저희도 한번 또 모실 기회가 있겠지요.
아, 네.
<laughs> 네.
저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그 집사람, 예, 아내 좀 설득해 주십시오.
예. 네.
아, 진짜.
<laughs> 예.
왜냐하면 가정이 소중하지 않습니까?
제가, 예, 저한테 연락처를 하나 주시면 제가 설득을, 예.
아, 좀 해주세요. 아, 진짜 제가 어, 오늘도 방송 나오는데 아침이잖아요.
네.
아니, 목도 제가 안 돌아오고 눈도 좀 부어있는데 어제 저녁에 수업 끝나고 나오는데 오늘 좀 영 밥도 잘 안 주려고 <laughs> 좀 그렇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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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네, 예.
눈치를 보면서 나오셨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전한길 선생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
그 freedom is not free. 자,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그래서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악의 편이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예.
이공삼공 여러분, 그리고 모든 국민 여러분 알아가야 됩니다. 정치에 무관, 이런 말도 있습니다.
예.
정치에, 정치를 외면한 가장 큰 대가는 가장 저질스러운 인간들에게 지배를 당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번에 정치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를 알았지 않습니까?
네.
모든 국민이 알아야 되고 계몽돼야 되고 그래서 올바른 대한민국, 이 무너져가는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내고 저는 뭐 확고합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 빨리 복귀시키고 국가 시스템이 정상화되면 저는 강사 역할로 가야죠.
네.
강사기로 갈 겁니다.
예.
앞으로. 네.
네.